해발 오백 미터의 진안은 논농사보다는 거친 고랭지 작물이 잘 자랍니다. 삼십 가구가 사는 상가막골은 고추 농사가 주업입니다.
에휴, 이런 거 돈이라고 따는 거 봐. 진한 고추가 만나대야. 최고 고추는 알아줘. 기대가 높아갖고 비타민 C도 많고 고추가 제일 알아주는. 예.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는 여러 종류의 고추 중 할머니 밭에선 두 가지가 자랍니다.
이것은 매운 꼬치, 청양꼬치. 이것은 뭐 이런 꼬치 그냥 큰 꼬치.
작은 청양고추는 할아버지, 그냥 고추는 할머니 담당입니다.
하, 할머니는 저 답답해서 못 따. 그래, 근데 할머니는 이렇게 큰 꼬치만 따. 언제라도 할아버지가 저거 따.
어, 답답해도 따야지. 그걸 안 따고 그러면 내비려. 또 답답해도 따야지.
청양고추는 알이 작아서 일은 더디지만 그냥 고추보다는 값을 더 쳐주는데요. 농사 늘어가는 재미가 달달한 고추맛 같습니다.
우리 영감님 다섯 개 사다가 싱거서 이게 허기 날 때만 좀 따먹으면 또 허기도 달래주고 안 매워. 아이고 무거워 이것도.
고추 한 자루에 많게는 대략 이십 킬로그램. 할머니에겐 익숙한 무게입니다.
이제 힘도 없어 늙어갖고. 이런 큰 거만 하나씩 뿔끈 있어. 근데 저건 이제 저것도 힘들어. 힘 없어 이제 할머니. 힘 없어도 해야 해요. 힘이 없어도 음. 할아버지가 아픈 게 해요.
할머니가 딴 고추를 밭고랑에서 가지고 나오면 시간 딱딱 맞춰 할아버지 전용 자가용이 나타납니다. 주거니 받거니 두 분 일손이 척척 맞아 떨어집니다.
할아버지 저거 차에 차, 할아버지 차. 유리한 차요. 할아버지 저것이 소지품이요, 소지품 할아버지. 아들한테도 안 맡겨 경기. 부서지면 고장나면 당신 어디 못 댕긴다고 안 줘.
두 분이 한 해 짓는 고추 농사는 약 천 평. 많이 딸 때는 하루 육십 킬로그램까지 따는데요. 집에 왔다고 해서 할머니 일이 끝난 건 아닙니다.
적다 해야지.
밭에서 그랬듯 집안에서도 두 분의 일이 따로 있는 모양입니다.
반찬을 해야지. 이게 파우를 내야 맛있는 것이고, 저 파우를 안 넣으면 맛도 없어. 바쁜 게 밥하라고 바쁜 게 밥하라고 그냥 따듬어줘야지. 노년이. 아, 노년이 따듬어줘야 할 거 아니여.
허리 한번 안 펴고 일하는 아내를 보고만 있어야 하는 할아버지 마음도 편치 않습니다. 할아버지는 애먼 파만 다듬고 또 다듬습니다.
봄나비는 이리저리 날아댕긴다.
사형제 중 큰아들은 군대 다녀온 해 빼고 한 번도 벌초를 걸은 적이 없습니다.
말랐네요. 어?
중학교 때부터 진안 시내에서 자랐지만 일가 친척 모두 고추 농사를 하는 탓에 만석 씨는 반 농사꾼이 다 됐습니다.
건조가 덜 돼가지고 약간 덜 말라가지고요. 다 말라야 될 좀 군데군데 조금 덜 마른 게 있어가지고 덜 마른 거 조금 선별하는 거예요. 일과였죠. 고추 따고 말리고 하는 것들이 어릴 때 클 때는 말 그대로 어릴 때 클 때는 지겹죠. <laughs> 이게 학교 갔다 오면 뭐 고추 따야 되고 싫은 날이면 따야 되고 하니까 좀 어릴 때는 싫었는데 이제 나이 먹고 하니까 그래도 이게 아 우리 살려준 그리고 먹이 살린 그 밥줄이구나 이런 생각되면 음, 고마운 고추죠.
번째 세워놔.
반드시 세워봐요.
예, 딱 됐어요.
한번 써봐.
예.
나 우리가 한 개 더 줘야지.
예. 이게 시골 인심입니다.
모자란 거 갖고 나오라고?
모자란 거 그거 다 붙고.
큰아들이 오니 할아버지는 든든한 모양입니다. 고추 농사 지으며 있었던 이야기를 두런두런 풀어내는데요.
아, 시골들이 뭐 햇빛이 나면 놀는 그냥 이런 거 그냥 말란데.
그러니까 연세가 드시면서 더 몸이 아프시니까
이십 킬로짜리 갖고 나올까? 응? 이십 킬로짜리?
더 애틋한 마음이 더 드는 거죠. 이제 어렸을 때는 몰랐던 마음들이 더 이제 나이 먹어가면서 이제 사시면 얼마나 오래 사실까 하는 생각도 들고 이제
또 여기 이십 킬로짜리.
오랜만에 집안에 맛있는 냄새가 가득합니다.
맛있다. 또 아들도 먹고.
먹어요.
삶아놨고 볶아놨고 며느리가 다 이렇게 반찬을 해갖고 와서 미쳤어. 몇 개 이거 우리 아들 먹고 싶냐?
어?
많이 먹고.
예.
<laughs> 무엇이라도 잘 먹고 열심히 살아.
청국장 이거 <clears throat> 밖에 나가서 잘 못 사 먹잖아요. 직접 집에서 손수 띄운 청국장.
하나 더 이렇게 해갖고 와.
직접 이거
깜짝이 아이고, 아이고 크네. 아들은 못 주고 싶어서 없어서 못 줘서 아니지.
어디서 났어 또?
이 저 도로가에 심었더니 늙은 한, 한 대가 너 익었다.
응. 아이고야, 이거 어우.
고추 이것은 청양초인데 태양초로 맛있다 진짜로.
응?
이게 태양초야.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게 태양초야.
뭐든 좋은 게 있으면 챙겨둔 것들입니다. 큰아들 사랑에 할머니 아낌이 없습니다.
시골에 오면 항상 한 짐, 한 차 싣고 가요. 항상 싣고 오는 건 없는데 갈 때는 항상 차가 무거워서 잘 못 나가요. <laughs> 이거 저거 저거.
그거는 그건 좀 헤비하고
아이고,
용돈.
아, 내가 보태주던 보단디.
아유,
아이고, 야야, 내가 염치가 없어.
봉투 하나를 두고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 벌어지는 기분 좋은 실랑인데요.
어, 아이고, 됐어, 나는. 천천히 가. 천천히 가자.
네.
잘 가, 천천히.
네, 갈게요.
어, 천천히 가.
어, 천천히 가.
예.
응, 언제라도 조심. 가, 전화하기나.
여기 가.
응, 어서 가. 응, 어서 가.
큰아들 내외는 다른 자식들보다 부모를 자주 찾아오는데도 헤어질 때마다 인사가 길어집니다.
어서 가.
아니, 올 때는 좋아도 갈 때는 좀 서운하지. 그래도 데리고 있들 못하고 저들이 버려먹으려고 한 게 아니 뭐 됐지 뭐.